알로에 가루는 예로부터 피부 미용과 장 건강에 뛰어난 효과로 잘 알려진 자연 건강식품입니다. 알로에 가루의 효능은 피부 재생과 보습 효과입니다. 알로에는 풍부한 비타민C와 E가 들어있어 피부 탄력을 높이고 주름 생성을 막아줍니다. 상처 회복을 촉진해 여드름 자국이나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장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. 알로에 속에는 알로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장 속 노폐물 제거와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. 면역력 강화와 항염 효과입니다. 알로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. 혈당 조절과 간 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그렇다면 알로에 가루는 어떻게 먹을까요? 간단히 물이나 우유에 한 스푼 정도 섞어 마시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입니다. 시원한 요거트나 스무디에 넣어도 좋고 꿀과 함께 타서 마시면 쓴맛이 줄어듭니다. 하루 권장량은 한 스푼 정도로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피부가 푸석하거나 장이 더부룩할 때 알로에 가루 한 잔으로 속까지 맑고 피부까지 촉촉하게 관리해보세요. 자연이 주는 힐링푸드 알로에 가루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달라집니다.